응, 주웠다. 오! 아니 얘들 어디서 자꾸 나오냐. 빤스런? 아! 에이, 거의 다 왔어. 내 템 어딨어? 내 템 어딨어? 아, 5분 지나서 사라졌나 보다. 안 돼. 어? 알레이야. 아, 여기 있네. 아, 뭐야. 여기 있었어. 여기나 한번 털어볼까? 빠르게 털자. 이거 그건데요? 이거 그거잖아요. 이거 뿔피디. 오. 야, 이런 식의 소리가 나는구나. 리뷰 야무지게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내려가지고 이제 알레이를 구출을 좀 해야겠죠? 이거를 하나 지워주고 약간 헨젤과 그레텔식으로 데려가야 되나? 저는 솔직히 그 구리골렘 투표했는데 구리골렘 판데, 예, 알레이도 귀엽네요. 이렇게 보니까 와서 잘 줍는다. 성능 좋은데? 되게 쏙쏙쏙 잘 찾아내네. 네, 알레이는 이런 친구고요. 내가 멀리 가면은 알레이랑 인연도 끝나는 건가? 그렇게 우리의 인연은 끝이 났다. 이제 마지막으로 그 늪지대 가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아, 말 타고 다니고 싶다. 말 타고 다니고 싶다. 늪지대까지 달려가고 있는데요. 이게 늪지대가 어딘지 모르겠네. 늪지대 어딨지? <laughs> 여기 뭐야? 오마나 세상에? 오메. 근데 늪지대가 이렇게 찾기가 힘들었나? 그 늪지대라고 하면은 마녀 나오고 이끼가 오지게 껴있는 그런 지형인데 찾기가 되게 힘드네요. 응? 저기 뭐 반짝반짝 거리는데? 제 생각엔 아마 오징어가 아닐까 싶습니다.
개구리만 보고 끝내면 될 것 같은데. 개구리를 보고 싶은데 개구리가 안 나오네. 늪지대를 찾고 싶구나. 아, 2시 다 돼간다. 정글 지역이 안 나온다. 정글 지역만 리뷰하고 끄고 싶은데. 저거 정글 지역인가? 이건 거 같은데? 이거 뭔가 좀 달라요, 이거. 이거 시작화면에서 봤던 거 같은 느낌인데? 이거 정글 지역이다. 아, 정글 지역이래. 늪지역이에요, 이거. 이거 늪지역이다. 찾았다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. 이 이상한 촉수 같은 거, 이거. 이거 이름이 뭐더라? 맹그로브 나무 주화라고 합니다. 오, 이런 것도 생겼고요. 여기를 이렇게 숲속길을 탐험을 하는 느낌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건가? 아, 여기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. 이게 그 새로 나온 블록이잖아. 이게 진흙 블록이라고 알고 있는데, 진흙 블록을, 어우, 이거 소리가 왜 이래 이거. 이건 뭐야? 맹그로브 나무 뿌리? 이거는 뭐 바꾸거나 그럴 수는 없고요. 뿌리라고 합니다. 아, 이거 소리가 찰지네. <laughs> 예, 이런 것도 있고요. 와, 이거 잠깐만. 이거 예쁘다. 여러분들, 늪지대 biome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. 그리고 이쪽 biome에 개구리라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. 개구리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개구리만 찾아보고 마무리해야겠다. 개구리 찾았다. 개구리예요, 개구리. 걸어가는 거 귀엽다.
와, 이거 되게 예쁘네. 마크가 되게 예쁘다. 여기 이쪽 지역 되게 예쁘게 바뀌었네요. 얘는 뭐 줄 수 있는 거 없나? 빵 같은 거 못 주나? 뭘 줘야 되니 내가 너한테? 얘도 양동이로다가 담을 수 있나? 양동이에다가 물을 퍼서 개구리를 담는 거야. 개구리가 담아지진 않네요. <laughs> 아무튼 귀엽다. 개구리도 봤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1.19 snapshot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지하에 추가된 고대도시도 탐방을 해보았고 새로 개편된 biome 늪지대도 와봤는데요. 다음 1.19 업데이트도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